얼마 전에 미국 교회의 한 목사님으로부터 편지를 받았습니다. 자기 교회 사무실에 한국어로 된 액자가 있는데 그 내용이 무엇인지 번역해 줄 수 있냐라는 부탁이었습니다. 미국인들이 회중으로 있는 그 교회에 아마도 과거에 한인 목사님께서 부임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부임을 축하하기 위해서 다른 한인 교회에서 축하의 메시지와 함께 붓글씨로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욥기서 팔 장 칠 절의 말씀을 액자에 담아 선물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액자가 지금까지 교회 사무실에 걸려 있었고, 이제 그 미국 목사님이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라고 물어본 것이지요. 그 내용을 번역해 주면서 문득 미국의 그리스도인들도 욥기 팔 장 칠 절을 우리들처럼 사용할까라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한국의 경우 그리스도인이 가게의 주인인 경우에는 가게마다 사실 이 욥기 팔 장 칠 절이 벽에 걸려 있는 경우가 있지요. 저도 고등학생 때 제 필통에 매일마다 열어보는 그 필통에 이 말씀을 써붙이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은 보잘것없지만 내가 나중에는 크게 될 거야. 내가 성공할 거야. 막 이런 마음으로 이제 늘 붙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라는 그 말씀에 담긴 문맥의 의미를 안 것은 그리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욥기를 자세히 읽기 시작하면서 이 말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축복의 메시지가 아니라 어, 인간이 인간에게 말한 내용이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말은 욥의 친구가 갑자기 재앙을, 원인을 알 수 없는 재앙들로 인해 깊은 절망과 고통에 빠져 있는 욥을 향해 네가 잘못해서 이렇게 된 거야. 어서 회개를 해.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를 용서해 주실 거야. 지금은 내가 보잘것없지만 내 나중은 잘 될 거야. 라는 그런 말이라는 것을 알고 놀랐습니다. 고통 속에 있는 사람에게 위로를 주기는커녕 상처를 찢는 비수와도 같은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마주하는 어려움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맥락을 모르고 성경을 읽으면 문장의 뜻을 완전히 오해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구월부터 우리 교회에서 교육부는 물론 장년들도 함께 같은 본문을 매일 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적극적으로 가족이 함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나누는 기회가 생겼지요. 참 감사한 일입니다. 저희 집만 하더라도 이전까지는 가족이 함께 성경을 읽는 것에 만족했었지만 구월부터는 자녀들과 함께 묵상을 시작했습니다. 말씀을 읽는 것에 머물지 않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또 나는 누구인지에 대해서 어, 생각해보는, 그리고 그것을 가족이 나누는 시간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처음 시작이니 어, 앞으로 계속 이어질 가족의 습관이 될지 아니면 잠깐의 이벤트가 될지는 사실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기도 합니다. 첫 모임을 하고 난 뒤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걱정했던 것과 달리 아이들도 본문에서 하나님을 찾고 나눌 수 있다는 그런 뿌듯함도 있었고요. 한편으로는 어떻게 하면 부모들이 성경을 맥락과 함께 아이들과 잘 나눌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도 더 커졌습니다. 묵상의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우리는 해석을 하게 되고, 해석을 나누는 과정에서 부모는 자녀의 해석을 어떻게 다룰지에 대해서 고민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해석은 말 그대로 해석이기에 옳고 그름에 대해서는 조금 열린 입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본문의 의미와는, 본문의 맥락과는 전혀 상관없는 해석을 하게 될 수도 있지요. 예를 들어 욥기 팔 장 칠 절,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라는 말씀을 읽고 우리 가족이 지금은 어, 작지만 나중에는 크게 될 거야 라고 해석을 한다면 본문의 맥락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해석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잘 도와줄 수 있을까, 가이드를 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이 더 깊어졌습니다. 그래도 중요한 것은, 감사한 것은 가족이 함께 말씀을 읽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작은 시작은 큰 변화를 가져오는 출발점이기 때문이지요. 지난주 설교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그래서 오늘 또 이야기하는 것이 조금 부담되지만, 교회가 사회에 불안과 갈등을 유발하는 안타까운 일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행정명령에도 불구하고 지난 주일 대면 예배를 강행한 한국교회의 이야기들이 또 뉴스를 통해 전파되었습니다. 그 중에 한 교회 관계자의 이런 인터뷰가 실렸습니다. 계명을 안 지키는 것은 죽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생명을 바치고 주일은 지키거든요. 라는 인터뷰였습니다. 그 기사를 보면서 참 여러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주일에 교회에서 대면 예배를 드리는 것이 언제부터 계명이 되었을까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누가 이분에게 그것이 계명이라고 이야기를 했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바울이 이야기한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바울 서신서를 묵상하면서 이전에는 몰랐다가 새로이 발견한 몇 가지 사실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거짓 교사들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외부로부터 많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외부의 박해와 더불어 바울이 씨름했던 또 하나의 고통은, 싸움은 바로 내부에 있던 거짓 교사들과의 싸움이었습니다. 바울은 거의 모든 서신서에서, 물론 언급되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많은 서신서에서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어떤 특별한 사람들이라기보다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한두 가지 더 얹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에 이른다. 그런데 율법도 지켜야 하니까 너는 할례를 받아야 해. 돼지고기를 먹으면 안 돼. 이 날을 다른 날보다 특별하게 여겨야 돼. 라고 비본질을 본질처럼 가져와 강조하는 사람들. 아마도 이들은 보통 사람들보다는 율법에 대해서 더 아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이 거짓 교사들로 바울을 그리고 초기의 그리스도인들을 고통스럽게 했지요. 결국 복음의 핵심을 왜곡하는 사람들이 교회의 리더십으로 교회를 병들게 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왜 일부의 한국 교회들이 이렇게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키고 있을까? 복음의 본질을 놓치고 비본질을 본질보다 더 강조하는 거짓 교사들에 의해 선동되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동시에 왜 많은 교인들은 그런 거짓 교사들의 말들에 넘어갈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거짓 교사인지 아닌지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을, 곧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본인이 직접 성경을 읽고 성경에서 말하는 바가 무엇인지 알아야 하는데 남이 해석한 내용만을 듣고 그것이 성경, 곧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라고 착각하다 보니 정작 본질과 비본질을 구분하지 못하게 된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드러난 교회의 민낯, 교회에 가지 못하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고 교회에 가지 못하니 영적으로 다운되었다라는 말은 다시 생각해보면 교회 바깥에서는, 아니 우리가 살아가는 공간에서는, 일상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을 몰랐고 일상의 공간에서 말씀을 통해 영적으로 성장하는 방법을 몰랐다는 이야기지요. 성경을 직접 읽고 해석할 줄을 몰랐기에 그래서 소위 성경을 안다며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말이, 말이 참인지 거짓인지 분별할 줄 모른다는 것이 드러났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어떻게 변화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변화를 고민하는 우리들에게 오늘 본문은 참 중요한 사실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님은 천국, 곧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비유, 곧 다른 사물이나 내용을 빗대어 표현하는 것은 이야기를 더 잘 전달하기 위한 방법이지만 사람들은 심지어 제자들조차도 그 의미를 잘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말씀하시고 그 비유의 의미를 설명해 주시곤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만 하더라도 이러한 비유의 선포와 그리고 비유의 해석이 몇 차례 반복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비유, 겨자씨의 비유는 그 의미를 설명해 주시질 않습니다. 너무나도 분명하기 때문일까요? 그런데 이 안에는 참 생각할 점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먼저 겨자씨에 우리가 한번 초점을 맞춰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겨자씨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시골에서 자랐지만 그래서 웬만한 씨앗들은 많이 봤지만 겨자씨를 알지 못하다가 누군가 책갈피에 성경 말씀과 함께 겨자씨를 코팅해 준 거를 받고 나서야 그제서야 처음 겨자씨를 봤습니다. 정말 참 작은 씨앗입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이 당시의 겨자씨는 가장 작은 씨앗으로 알려져 있었고 유대의 랍비들은 겨자씨의 그 작은 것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지혜로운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사실 예수님도 비슷하게 겨자씨를 사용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겨자씨 한 알의 믿음, 아주 작은 그런 믿음을 말씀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겨자씨를 말씀하셨지요. 그래서 겨자씨는 아주 작은 씨앗을 의미합니다. 그런 겨자씨가 밭에 심겨지면 씨앗이 자라 풀보다 커지고 나무가 되어서 공중의 새들이 와서 머무는 그런 큰 나무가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천국이 이런 겨자씨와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럼 천국은 무슨 뜻일까요? 저는 예전에 천국이라는 단어만 들으면 우리가 죽고 난 뒤에 가게 되는 장소만을 떠올렸습니다. 예수 천당, 불신지옥, 예수를 믿으면 천당, 천국에 가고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라는 그런 말을 기억하면서 천국은 우리가 죽음 이후에 가게 될, 경험하게 될, 그래서 지금의 나와는 거리가 먼 그런 나라라고, 그런 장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성경을 잘못, 아니 절반만 알고 있었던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뿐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다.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도 있다 라고도 말씀하셨지요. 하나님의 나라와 천국은 다른 표현일까요? 아니요. 원어를 보면 천국이나 하나님의 나라나 모두 같은 단어를 번역을 합니다. 영어로도 아예 The Kingdom of Heaven으로 같은 단어로 번역을 하지요. 여기서 킹덤, 나라라고 번역된 원어 바실레이아라는 단어는 영토가 있는 나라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어, 왕의 권위 혹은 왕의 지배, 통치, 왕의 다스림을 뜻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말 그대로 죽음 이후에 혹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경험하게 될 그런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의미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미 임한, 그러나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완성될 것이기에 영어로 already but not yet 이라는 표현으로 사용을 하곤 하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겨자씨와도 같은 천국의 비유는 바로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하심에 대한 비유입니다. 보다 정확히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작은 겨자씨와 같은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하심은 겨자씨가, 그 작은 겨자씨가 큰 나무로 되는 것처럼 놀라운 변화로 이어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 누구도 겨자씨처럼 작은 씨앗에, 그 작은 씨앗으로부터 새들이 날아와서 쉴 정도로 큰 나무가 될 것이라는 것을 처음부터 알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 내용을 이미 아는 사람들에게는 어, 원래 씨앗이 자라면 그렇게 돼 라는 당연한 것이었겠지만 그 사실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지요. 이번 구월부터 성서 유니온사의 매일 성경으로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첫 본문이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이었습니다. 요셉이 누구였는지, 요셉이 어떠한 꿈을 꾸며 그의 가족과 관계가 어떠했는지를 설명하는 그런 본문입니다. 이 내용을 저희 가족이 함께 읽고 아이들에게 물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시니? Who is God? 사실 이 질문이 좀 너무 크죠. 하나님이 누구시냐라는 질문이. 그래서 조금 질문을 바꿔서 물었습니다. What does this story teach me about God? 이 이야기가 우리들에게, 나에게 하나님에 관하여 무엇을 가르치니? 그랬더니 한 아이가 하나님이 없는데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성경 본문에서 단 한 번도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성경을 읽는 목적은 하나님을 알기 위함인데 이런처럼, 이런 경우처럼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언급되지 않을 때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사실 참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좀 이따가 다른 아이가 하나님은 진실을 말해주시는 분이야. 요셉의 꾼 꿈이 나중에 실제로 일어나거든. 내가 알아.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웃었습니다. 요셉의 이야기의 결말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고 계신 분임을 알 수 있었던 것이지요. 사실 어떻게 보면 치팅입니다. 이야기의 결말을 아니까 보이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본문의 이 어, 묵상을 가족이 함께 나누면서 둘 다 맞아. 성경에, 성경을 통해서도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발견하기 힘든 순간이 있어. 그러나 우리가 눈치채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야. 우리도 지금의 삶에서는 하나님을 못 발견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셔. 그런 내용을 이렇게 같이 나누었지요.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겨자씨와 같다는 말은 같은 맥락입니다. 겨자씨가 큰 나무로 자라나게 될 줄 결말을 아는 사람들은 압니다. 그러나 결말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겨자씨, 그 작디 작은 겨자씨가 어떻게 저렇게 큰 나무가 되는지, 어떻게 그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지 너무 신기하기만 한 그런 일이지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바로 그러한 변화를 가져온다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겨자씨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한 메시지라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은 보잘것없지만, 지금은 미약하지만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놀라운 변화로 이어질 것이라는 믿음, 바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는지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는지요? 우리의 삶에 이미 임하신, 우리를 죄와 사망의 노예에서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이, 통치가, 다스리심이 이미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기대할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 곧 그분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을 선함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기대하고 바라고 또 보는 일입니다.
우리는 요셉의 이야기를 이미 알고 있어서 요셉이 당하는 낯선 고통과 절망스러운 삶이 결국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될 것을 압니다. 그래서 요셉의 고통을 우리는 때로는 깊게 생각하지 못하고 넘어갈 때가 있지요. 결말을 아니까, 결말을 아니까요. 우리의 삶은 어떨까요? 아쉽게도, 아니 당연하게도 우리는 우리의 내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알 수 없고 불확실한 상황에서 더 불안하고 마음 아파하며 마음 졸이며 스트레스를, 고통을 받을 때가 있지요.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겨자씨와도 같습니다. 아무도 예상할 수 없었던, 상상할 수 없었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은 사실 이미 결말이 다 나와 있습니다. 가장 해피엔딩이죠. 여러분 혹시 아이들의 동화가 어떻게 끝나는지 기억하시나요? 온갖 어려움과 역경을 거치고 난 다음에 그리고 그들은 영원히 영원히 행복했습니다 라고 동화책이 끝나죠. 영원히 행복하다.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행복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미 정해진 해피엔딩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이지요. 이 약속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은 앞길이 보이지 않아서 막막하고 불안하고 속상할 때가 있지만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일하고 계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지요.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놀라웠고 완전한 계획 가운데로 우리를 이끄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에 참여해야 합니다. 겨자씨를 뿌리는 농부로, 겨자씨가 잘 자라나도록 도움을 주는 그런 손길로, 물론 우리의 손길이 없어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완전한 구원의 계획에 함께 참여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만 있다면 우리에게 그보다 더 큰 영광과 행복은 없지 않을까요? 우리의 일상에서 아주 작은 변화여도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변화를 통하여 더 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것입니다.
저는 그 작은 변화 중에 하나로 우리 공동체가 시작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들을 열심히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겨자씨와 같은 우리의 작은 발걸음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서 놀라운 일들로 변화될 것입니다. 이 축복의 길을 함께 걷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드리실 때 먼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을 이미 다스리고 계셔서 인도하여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라는 이 기도와 함께 제가 비록 저의 앞날을 알지 못해 불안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믿으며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믿으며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참여하기 위해 저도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하며 열심히 걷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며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